2014년 11월 제주. 세계 여자 복싱 선수권 대회를 앞두고 뜨거운 열기 가득한 대한민국 여자 복싱 국가대표팀이 있는 곳을 찾았습니다.
일단 힘든 걸 하고 나면 뭔가 해냈다라는 성취감이 제일 컸고요.
좋아서 하다 보니까 이게 너무 즐겁고 뭐 시합도 계속 이기니까 그게 너무 재밌어서.
그러니까 복싱은 자기가 딱 한 만큼 결과가 나오잖아요.
2014 제주 세계 여자 복싱 선수권 대회 한라체육관에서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자, 1라운드 들어갑니다.
사람들은 흔히 이곳을 인생으로 비유하기도 합니다.
얼굴 쪽을 계속
더 이상 물러설 곳 없는 링 위에서 주먹 하나로 온갖 투혼을 펼치는 선수들.
볼 수가 있는데 좋습니다. 네. 자, 원투. 자, 원투 갑니다만.
도대체 이들은 왜 이렇게 복싱을 하는 걸까요?
사람들이 보면 왜 투박하고 다치기도 많이 하는데 그 운동을 계속 하냐는 얘기를 지금처럼 이렇게 많이 물어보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 어떤 다치는 거, 아픈 거는 그 보이는 것들이지만 그 깊이 있는 내면적인 운동을 통해서 그 희열이라 할까요?
링 위에서 자신의 한계와 마주하고 진정한 땀의 의미를 알리는 스포츠. 어느덧 100년. 희망과 환희를 선사했던 복싱. 그 뜨거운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대한민국 복싱이 시작된 시기는 1912년. 일본의 식민치하에 들어간 뼈아픈 시절로 온갖 고통과 시련을 겪었던 시기였습니다. 단성사의 주인 박성필이 유곽권 구락부를 조직하고 이후 우리나라 최초의 복싱 경기장에서 심판 1명과 선수 2명으로 변변한 링도 유니폼도 갖추지 못하고 치러진 공개 시합. 복싱의 위대한 서막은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이후 초창기 한국 복싱을 이끈 조선권투구락부가 발족하게 되는데, 조선권투구락부를 탄생시킨 주역은 한국 복싱의 아버지라 불리는 성의경이었습니다.
1929년 9월 17일 우리나라의 최초의 전용 복싱 경기장인 조선권투구락부를 지금 종로경찰서 옆에 동일은행 관훈동 지점에서 조선권투구락부를 창설하셨습니다.
어떠한 보호 장비도 없이 맨몸으로 링에서만큼은 대등한 선수의 자격으로 일본인을 정당하게 때려눕힐 수 있는 복싱에 매료된 사람들.
이들을 통해 복싱의 기초를 마련하게 됩니다. 그렇게 일제의 침략이 절정에 달했던 당시 각종 대회에서 연속으로 우승하며 일본인들을 놀라게 한 한국인 복서 황을수 선수가 주목받으며 올림픽에 출전하게 됩니다.
Good afternoon, ladies and gentlemen. This is Barry Coleman, along with Dan Ashmore, my
1932년 제10회 LA 올림픽. 비록 일장기를 달고 출전했지만 한국인으로서는 처음으로 밟아보는 올림픽 무대. 좋은 성적을 기록하지 못하고 태극마크를 달지도 못했지만 그의 가슴에는 분명 한국인의 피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이후에도 그는 권투 선수권 대회에서 우승하며 그 어떤 일본인도 세우지 못한 기록을 세웠고 사람들은 그를 위대한 파이터라 불렀습니다.
그 일제 탄압하에서 한국말, 조선말을 금지했던 그 시절이었기 때문에, 근데 그 당시에 그 한국 선수가 출전을 해서 그 가슴에 코리아 마크를 달고 그렇게 출전을 해서 거기서 또 거의 전승을 하다시피 해갖고 그 히비야 공원에서 동포들이 수천 명이 모이셨다고 그래요. 수천 명이 모이셨는데 눈물을 흘리고 그 감격은 이루 말할 수 없었다고 그렇게 전한 들었습니다.
선수들의 유니폼에 선명하게 적힌 코리아. 한국 복싱 선수들의 진출을 막기 위한 탄압은 계속되었지만 조선 청년들의 체력과 강인한 정신력을 길러준 복싱. 그렇게 민족 정기의 표상이라 할 수 있는 우리나라 최초의 공식 복싱 단체인 전조선 아마추어 권투연맹을 발족하며 국민들의 애환을 달래주었습니다.
복싱을 통해서 일제강점기에 일제 저항하던 저항의 혼, 변함없는 복싱의 매력이요 또 혼이라고 생각합니다.
중일전쟁을 시작으로 일본이 전시체제가 된 이후 전쟁 물자의 보급을 위해 물적 자원 수탈이 이어집니다. 또한 민족 말살 정책을 지속적으로 전개하며 일제의 탄압은 더욱 고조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스포츠 탄압이 거세지면서 적성 스포츠라는 구실로 복싱 경기가 중단되고 조선 권투구락부 역시 폐쇄 조치됩니다.
일본 그 순사들이 한국에 와서 압박도 가하고 또 조선 권투구락부를 폐쇄시키려고 그런 그 조직적으로 그런 행동을 했다고 전해 들었습니다.
Of infamous places, there is one instantly recognizable name that inspires more dread and horror than any other.
1945년.
Hiroshima, again, flew over the Japanese city and at 8:15 a.m.
그렇게 온 국민이 고대하던 조국의 해방이 이루어집니다.
dropped.
해방이 되자 해외에서 활동하던 복서들이 앞다퉈 귀국하는데 이들은 모두 복싱 개척자들이자 애국자였습니다. 권투 보급회 발족, 아마추어 학생 권투 연맹 조직 등 복싱을 전파하며 복싱에 민족의 투혼을 더하여 인기를 끌게 되고 올림픽 출전을 앞두게 됩니다.
The march past
1948년 제4회 런던 올림픽.
competitors into the arena.
비로소 태극기를 가슴에 달고 올림픽에 출전한 대한민국. 복싱 플라이급의 한수환 선수가 동메달을 획득하며 신생 독립국가임을 알리면서 또 다른 대한민국 복싱의 기초를 다지게 됩니다.
대한민국이 어떤 올림픽 같은 데서 메달이라는 거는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 사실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여러 종목이 그 당시에 올림픽에 많이 출전을 했지만 이제 복싱이 그래도 유일하게 첫 번째 1948년 런던 올림픽부터 이제 메달을 따기 시작했죠. 그래서 사랑을 받기 시작하다가.
전쟁이 발발하고
38도선 전역에서 일제히 무력 남침을 개시했다. 이날 서울 시민들의 대부분은 북한 공산
공동오당세가 짓밟고 간 고물의 거리는 참담했으며 폐허화된 중앙청 하늘에는 눈물 어린 태극기가.
전쟁의 폐허 속에서도 스포츠에 대한 열정으로 눈물 어린 집념과 패기를 가진 선수들이 늘어납니다. 이때 대한민국 복싱 100년의 역사상 절대 빼놓을 수 없는 복싱 입문 채 1년도 되지 않은 복싱 천재 송순천 선수를 만납니다.
그 이제 나는 키가 제일 적었어요. 제일 큰 애들이 전부 그냥 1m 90 나가고 저 이광주라는 거 수도 복싱 체육관에서 나온 선수인데 뭐 키가 여간 커 종빨로 그냥 그런다가 그래도 뭐 그런 거 걱정할 거 없어요.
올림픽 선발전에서 송순천은 예선에서 결승까지 치른 5번의 경기를 모두 KO로 승리하며 혜성과 같이 등장합니다. 이후 4차례 선발전을 더 거쳐 국가대표로 발탁되는데 그의 나이 21살.
국제대회에 나온다는 게 뭐 하루 이틀 연습하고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10년에도 못 나올 수도 있고 남보다 이제 뭐 10배, 100배 했죠. 연습을. 아침 연습부터 저녁 연습까지 그냥 하루에 아침 새벽에, 그다음에 낮에 체육관에, 그것도 이제 내 나름대로 이제 저녁 이제 자습하는 거 하여튼 워낙 열심히 해서 미쳐가지고 했어요. 그냥 운동이 좋아서. 예.
Australia is proud to have played its part. To meet again in Rome in 1960.
연습을 거듭하며 실력을 쌓은 그는 1956년 호주 멜버른 올림픽에 출전하게 되었고 3전 전승이라는 경이적인 기록으로 결승에 오르게 됩니다.
랩토스 성관의 송순천 다시 버디 뛰어볼 순간 공 올려서 last round 다 끝났습니다. 승리는 우리 한국의 송순천군입니다.
무패로 이제 쭉 왔었지. 그렇다 근데 <clears throat> 이런 시합을 갖다가 하게 되고.
1956년 12월 6일 복싱 밴텀급 결승전.
Runde. Behrendt in weißer Hose.
거칠 것 없이 다른 선수들을 연거푸 꺾고 진출한 결승.
Techniker demonstrieren in
잊을 수 없는 독일 베렌트 선수와의 경기가 시작됩니다.
Die in unserer Zeit leider allzu oft durch
흔들림 없는 우세한 경기로 2만여 관중 역시 코리아를 연발하며 송순천의 승리를 확신했고 그 누구도 송순천 선수의 우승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Einer der schönsten Kämpfe des olympischen Boxturniers ist zu Ende. Jubel im
그러나 심판은 베렌트의 손을 들었습니다. 믿을 수 없는 현실. 국가 간 이념 대립에 첨예하게 얽힌 시대. 메달 색깔은 금에서 은으로 바뀌고 말았습니다.
이게 그때
이승만 대통령이.
네, 이승만 대통령. 예, 손 한번 만져보자고 그러고 이제 그렇게 그냥 물어본 거죠.
그렇지만 올림픽 사상 첫 은메달 획득. 송순천이 거둔 성과는 대단한 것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은 그를 대대적으로 환영했고 그는 국민 영웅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렇게 복싱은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이 되었고 복싱에 대한 관심도 증가했습니다.
제2회 아시아 아마추어 복싱 선수권 대회가 9월 9일부터 12일까지 아시아의 6나라 선수 41명이 출전한 가운데 서울 장충체육관에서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밴텀급의
그렇게 너도나도 복싱을 함께 보며 우리나라 복싱의 전성기가 시작됩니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작은 텔레비전 앞에 모여서 복싱 경기를 보는 것은 흔한 일이었습니다. 복싱 경기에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열광하면서 복싱은 국민 스포츠로 발돋움하게 됩니다. 이후 태국 방콕에서 개최된 12개국 14개 팀이 참가한 제1회 킹스컵 국제경기대회에서는 금메달 3개, 은메달 1개, 동메달 2개로 종합 2위를 하며 복싱 강국임을 입증하게 됩니다.
서울 시내 태권도장보다 훨씬 많은 복싱 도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일부 지방에서도 그 복싱 체육관에 가면은 사람이 발을 디딜 수 없을 정도의 많은 수련생들이 그 복싱을 배웠습니다.
일명 복싱의 황금기. 어른아이 할 것 없이 레프트 라이트를 외치던 그 시절, 챔피언의 꿈을 꾸며 허기진 배를 움켜쥐고 검은 샌드백을 두드리는 학생들이 늘어났으며 복싱에 꿈과 희망을 건 학생들 중에 유독 눈에 띄는 신준섭이 있었습니다.
그 신준섭 선수도 원래 고향이 남원인데 고등학교 3학년 때 운동을 시작했어요. 아무 때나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꼭 아침 운동을 성실하게 하고 그런 걸 봤습니다. 그렇지만 그때는 기량은 아주 초보적이었죠. 그래서 랭킹 4위로 원광대학 입학을 시켰었습니다. 그래서 그게 인연입니다.
1982년 국가대표로 선발된 뒤 국제무대에서 경력을 쌓아간 신준섭. 당시 그에게는 그 어느 때보다 메달이 절실했는데 강호 쿠바를 상대로 금메달을 획득하며 감동을 전달합니다.
제3회 월드컵 복싱 대회에서 김광선 선수와 신준섭 선수가 한국 복싱 사상 처음으로 세계대회에서 금메달을 획득하는 감격을 안았습니다.
그때 대회가 그 미국 선수 더닐인가요? 뭐 뿌리에도 세계 챔피언을 몇 체급 섞어놓은 그런 참 훌륭한 선수였죠. 그런데
1984년 LA 올림픽에서 신준섭 선수와 맞붙게 된 버질 힐. 그는 당시 아마 전적 233승을 올린 괴력의 선수. WBA 라이트 헤비급 챔피언이었던 버질 힐의 금메달은 그 누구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대한민국도 신준섭의 금메달을 기대하지 않던 상황.
금메달은 좀 어려울 걸로 생각을 했는데
강한 상대를 만난 신준섭 선수 역시 그날은 뭔가 달랐습니다. 그리고 믿기 힘든 결과가 펼쳐집니다.
글쎄요, 뭐 저는 뭐 도저히 실감이 나질 않았습니다.
우리 선수들은 좋은 성적을 올려
치열한 공방전 끝에 나온 결과는 한국 복싱 사상 최초의 금메달. 한국 복싱사의 새로운 좌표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84년도 LA 올림픽에서 사실 복싱 역사상 최초의 그 신준섭 선수가 금메달을 획득하게 됩니다. 그래서 복싱이 아주 아마추어 복싱이 엄청난 그런 열기 속에 이제 그 발전을 합니다.
그리고 얼마 뒤 뜨거운 복싱에 대한 사랑에 보답하듯 한국 복싱 역사상 잊을 수 없는 그날이 밝아옵니다.
복싱 경기장에서 연일 울려대는 한국 선수들의 이름. 오광수, 김광선, 문성길, 박형옥, 권현규, 김기택, 김동길, 이혜정, 신준섭, 민병용, 김유현, 백현만. 1986년 서울 아시안게임 전체급 금메달 석권. 전대미문의 특별한 그날.
뭐 지금은 10체급이지만 그 당시에 12체급의 그 전 경기를 뭐 금메달을 휩쓸다 보니까 뭐 너무 사람들이 또 쉽게 메달을 따는 걸로 생각했지만
우선 단발로 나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1988년 제24회 서울올림픽 라이트미들급 결승전.
모처럼 원투
복싱 강국 코리아를 여실히 입증한 경기가 펼쳐집니다.
원투 고개가 뒤로 제껴졌던 존스 올려치는 박시연. 난타전 두 선수 밀릴 줄 모릅니다. 3회전 말미에서 박시연이 참 잘하고 있습니다. 네, 3분 3회전 마쳤습니다. 이제 판정까지 왔습니다.
영원히 뭐 마음속에서 떠날 수 없는 이제 그런 시합이었는데.
Ladies and gentlemen, the winner is on points 3-2 in the blue corner.
3-2 blue corner 박시연이 금메달입니다.
네, 박시현이 금메달이 나왔군요.
박시연이 금메달을 땄습니다.
서울올림픽 플라이급 복싱 결승전.
치는
한국 복싱의 간판 스타 김광선 선수는 동독의 안드레스 테오스를 상대로 압도적인 경기를 진행합니다.
크게 적중시키는 김광선. 네, 오른주먹 적중시키는 김광선. 네, 연타입니다. 김광선의 연타. 작은 고추가 맵다는 이 승자를.
상대의 안면에 정확하게 꽂히는 화려하고 위력적인 펀치와 특유의 승부근성과 강한 투지를 보여준 경기. 그는 4대1 판정으로 박시연에 이어 감동적인 금메달을 국민에게 선사했습니다.
불과 그러고 나서 뭐 10년 만에 금메달이 하나도 없는 그런 또 그 몰락도 맛을 보았습니다.
파란만장했던 복싱 황금기를 지나고 경제 수준이 높아지면서 배고픈 운동으로 알려진 복싱 저변이 급격히 엷어졌고 선수들의 프로 진출과 각종 논란으로 선수층이 얇아지면서 복싱계는 기나긴 침체기를 겪게 됩니다.
뭐 여러 가지 요인을 뭐 전문가들이 분석을 합니다만은 뭐 경제 성장에 따르는 뭐 어려운 운동을 기피한다. 또 더불어 보면 협회도 그런 좋은 시기를 계속 유지 못한 그런 조금 자성의 기회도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라이트 라이트 치고 뒤로 빠지는
1992년 바르셀로나 올림픽의 이승배 선수.
승배는 좀 전의를 상실합니다.
처음에 92년 바르셀로나 올림픽에는 어떤 복싱을 시작한 동기에 있어서 제가 그 메달 따서
이승배 선수는 복싱 강국 쿠바와의 경기에서 동메달 획득으로 오랜 침묵을 깨고 화려한 비상을 시작합니다.
냉정한 시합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의 선수는요.
4년 후 체급을 올려 라이트 헤비급으로 출전한 경기.
네.
선수가 다 그 사우스포.
네.
컴퓨터 채점 방식이 적용되어 판정 시비를 원천 봉쇄한 새로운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갑자기 왼손잡이를 만났기 때문에 상당히 좀 어설플 겁니다.
네. 자, 부자 올렸습니다.
네.
1회전 시작됐습니다.
96년도 그 아틀란타 올림픽에서 이제 한 체급을 올렸습니다. 라이트 헤비 81kg. 그래도 나름대로 주위에서 체급을 올리고 특히 중량급에서 81kg면 상당히 또 그 유럽이나 있던 저 아메리카 쪽 세가 좀 강하거든요. 좀 어렵지 않겠냐 했는데
지로프 가볍게 1점 먼저 선취하는 지로프입니다.
올림픽 연속 진출.
아, 스트레이트 치고 있는 지로프. 아, 얻어맞는 이승배 2대0 됐습니다. 자, 라이트 받아치는 이승배 성공했습니다.
네, 하나 성공했죠?
네, 3대1 됐습니다.
네.
두 체급에서 메달 획득이라는 국내 어느 선수도 이루지 못한 또 한 번의 기적을 이루었습니다.
네.
계속해서 얻어맞는 이승배 라이트 다시 얻어맞 17대4.
네.
아, 스탠딩 다운 당합니다.
결국은 스탠딩 다운 당하는구만요.
이승배 referee 카운트.
아틀란타 끝나고 와서 각 시에서 도에서 카퍼레이드 그런 걸 많이 했죠. 그래서 나름대로 좀 상당히 기뻤고 좋았죠.
이곳에 권투에 열을 올리고 있는
시간이 지나면서 복싱은 점차 새로운 모습으로 변화했습니다.
사람을 가르는 민첩한 동작으로
1997년 최초의 여자 아마추어 복싱 선수가 탄생하고 주부는 물론 여자들의 복싱에 대한 관심과 참여도 높아졌습니다.
1년 반 같은 경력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요즘 편해지다 보니까 뭐 그런 어려운 그런 복싱 운동도 한번 접해보고 싶은 것도 있고, 또 요즘 뭐 시대에 맞는 다이어트라든가 자기 호신이라든가 <clears throat> 뭐 이런 거로 인해서 그 복싱을 많이 선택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런 저변을 잘 같이 협회에서 이끌어 가면은 좋은 앞으로 선수가 나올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배우 복서로 이미 수차례 화제가 됐던 이시영 씨의 도전이 멈출 줄을 모릅니다.
오히려 투지는 더욱 매서워졌습니다.
인천시청 소속으로 복싱 입문 3년, 복싱 국가대표로 활동하는 배우 이시영을 통해 복싱에 대해 다시 각인시키며 오랜 침체기를 벗어나 새로운 방식으로 남녀노소에게 사랑받으며 부활을 꿈꾸고 있습니다.
복싱하면 기분이 좋아지고 스트레스가 풀려요.
그렇게 대한민국 복싱은 체력을 회복 중입니다.
북한과 인도 선수를 꺾고 결승에 올라온 우리 대한민국의 신종훈, 얼굴에 멍자국이 남아있는데,
인천 선학체육관에서 열린 2014년 인천 아시안게임.
그렇습니다.
자, 1라운드 경기 시작합니다.
자, 왼손잡이죠.
자, 신종훈과 자키포프의 대결.
아, 좋아요.
처음부터 잽을 날려보면서, 자, 좋습니다. 레프트.
아, 좋아요. 지금 안 맞습니다.
자, 라이트.
신종훈 선수가 대한민국 복싱의 희망의 불씨를 지핍니다.
아, 연타 들어갑니다. 라이트 레프트.
그래요. 우리 신종훈 선수 지금 25살, 25살입니다.
부산 아시안게임 이후 12년 만에 금메달로 우리 복싱의 부활을 알렸습니다.
그렇죠.
대한민국 부산 아시안게임 이후에 12년 만에 복싱에서 금메달을 차지합니다.
그렇습니다. 네네.
밴텀급 56kg 결승전, 대한민국의 함상명과 중국의 장지아웨이 선수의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밴텀급 결승전.
그리고 함상명 선수를 볼 때,
아, 레프트 훅이 함상명 왼쪽 눈두덩이가 살짝 찢어졌습니다.
네. 아무래도 뭐
국내 최연소 국가대표로 발탁된 복싱계의 샛별 19살 함상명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라이트. 아, 그냥 자, 레프트 훅. 자, 라이트, 레프트.
야, 이제 우리 함상명 선수.
자, 저돌적으로 들어간 함상명.
그럼요.
그렇죠. 이게 바로 함상명이에요.
지금처럼 해야 됩니다.
주먹을 뻗어줬습니다.
그렇게 어린 나이에 어울리지 않는 노련한 경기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3대0 판정승으로 세계 재패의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대한민국의 함상명이 금메달을 차지합니다.
광주 아시안게임 때 사실 동메달 하나밖에 못 땄어요, 우리 남자들이. 이렇게 선수들을 이제 정말 혹독하게 훈련시켰어요. 사실 최선을 다했어요, 우리 선수들 죽을 힘을 다해가지고. 그래서 이번에 뭐 금 3개, 금 2개를 딴 게 그래도 좋은 성적을 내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시 찾은 제주도.
자, 64kg급에 출전하고 있는 심희정 선수.
제주 세계 여자 복싱 선수권 대회.
결승까지도 넘어서 결승까지 진출하길 간절히 바랍니다.
네. 자, 시작과 동시에 자, 심희정 선수 먼저 주먹을 쭉 뻗어봅니다.
예.
부터 벨리아코바 선수가 리치가 좀 길어요.
예. 아, 리치 길고요.
네.
신체적 열세에도 선전을 펼친 심희정 선수.
잽이 긴데 자꾸 더 잡으려고 들어옵니다.
아, 좋아요.
자, 레프트.
네.
자, 이 벨리아코바 이 빈틈만 보이면 봐주질 않는군요. 아, 공 올렸습니다. 자, 일단 열심히 싸워준 일단 심희정 선수.
예.
동메달을 따며 여자 복싱의 역사를 새로 쓴 이날.
심희정 선수 이번 대회 동메달.
네. 아, 우리 심희정 선수 자랑스럽네요.
그렇습니다.
대한민국 복싱은 100년을 넘어 새로운 100년을 향해 오늘도 도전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물러설 수 없는 사각의 링. 그 위에 우리네 인생이 있다고들 합니다. 가장 정직하고 치열한 승부를 벌이는 곳. 100년의 시간 동안 우리 곁에서 함께 울고 웃었던 복싱.
그렇게 복싱은 우리의 마음을 힘차게 다시 두드립니다.
모든 국민들의 관심, 그 관심만 있다면
복싱이 아마 이제 이슈가 되고 예전보다는 재미있고
더 좋은 결과, 좋은 성적을 얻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 관심 가져주시면 그 효과가 꼭 나타나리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복싱! 대한민국 복싱 화이팅!
화이팅!
대한민국 복싱 화이팅!